여러분 안녕하세요. 금붕어 선생입니다. 집에서 싱크대 냄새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 걱정 마세요. 금붕어 선생이 오늘 바로 쓰는 냄새 탈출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과연 어떤 게 가장 효과적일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싱크대에서 냄새가 나는 이유 궁금하셨죠? 주범은 바로 기름 찌꺼기, 음식물 잔여물, 세균 번식 때문입니다. 특히 배수구 아래쪽에는 트랩이라는 U자 모양의 구조가 있어서 물이 고여 있는데요. 여기가 말라버리면 하수구 냄새가 그대로 올라오게 됩니다. 결국 관리가 안 되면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오늘은 네 가지 방법을 비교해 볼 건데요. 첫 번째, 커피 찌꺼기. 두 번째, 베이킹소다와 식초. 세 번째, 얼음과 소금. 그리고 네 번째, 시중에서 쉽게 살 수 있는 배수구 전용 탈취제입니다. 먼저 커피 찌꺼기입니다. 커피향이 강해서 냄새를 덮어주는 효과는 있는데요. 사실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그냥 임시방편 정도예요. 두 번째는 베이킹소다와 식초 조합입니다. 식초를 붓자마자 보글보글 거품이 올라오죠? 이게 바로 세균과 기름 찌꺼기를 일부 분해하면서 냄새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얼음과 소금입니다. 얼음을 배수구에 넣고 갈아주면 얼음이 배수구 벽을 긁어내면서 기름때를 제거해줘요. 소금은 살균 효과까지 있어서 함께 쓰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마지막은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배수구 전용 탈취제입니다. 확실히 효과는 빠르고 강력합니다. 냄새가 금방 사라져요. 하지만 화학약품이다 보니까 너무 자주 쓰면 배관이나 환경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볼까요? 커피 찌꺼기는 냄새를 가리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오래 가진 않았습니다. 베이킹소다와 식초는 기름때와 세균을 줄여주는 효과가 확실히 있었고요. 얼음과 소금은 물리적으로 청소가 되니까 깨끗해진 느낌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탈취제는 가장 빠르고 강력했지만 자주 쓰기에는 부담스럽죠. 결론적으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베이킹소다와 식초, 그리고 얼음과 소금 조합입니다. 사실 냄새를 없애는 것보다 미리 예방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먼저 프라이팬에 남은 기름은 키친타월로 깨끗하게 닦아서 버려주세요. 그리고 음식물 찌꺼기는 꼭 거름망에 모아 처리하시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베이킹소다로 싱크대를 간단히 청소해주면 냄새 걱정이 훨씬 줄어요. 마지막으로 장기간 외출할 때는 배수구 마개를 꼭 닫아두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싱크대 냄새 없애기 어렵지 않죠? 오늘의 금붕어 선생이 내린 결론은 얼음과 소금, 그리고 베이킹소다와 식초 조합이 가장 현실적이고 안전하다는 것. 앞으로도 생활 속 꿀팁과 유용한 정보만 모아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붕어 선생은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꿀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